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백반라이프TV MC 이다연입니다. 오늘도 김낙완 소장님과 함께 건강한 핸드텔스 시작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김낙완 소장님.
안녕하세요, 다현씨. 네, 이 시간은 앞전에 진행했던 무릎 엘보 닫기, 런지, 스쿼트 체조를 함께 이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. 각기 다른 체조는 5회씩 짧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현씨, 예. 이 시간은 그 앞전에 했던 그 세 가지 동작을 한번 진행했는데요. 그 세 가지 동작을 한 동작 한 동작 한 동작씩 제가 알려드리고 또 다시 한번 다현씨 혼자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무릎 가슴 닫기입니다. 하는 방법은 어깨보다 조금 넓게, 그 다음에 나의 엘보는 항상 옆면에 봤을 때 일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나의 왼다리 해서 내 엘보와 무릎과 같이 닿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해 가시겠죠?
네.
가장 포인트는 어디라고? 요 뱃살이 가장 중요합니다.
네.
자, 여기 들어갑니다. 한번 시작. 하나, 둘, 셋. 바로. 또한 이 포인트는 만약에 내가 이게 구부러지는 게 자세가 엉망이 된다 싶으면 뒤에다가 뭐 큰 스틱이라든가 하나를 딱 대고서 해도 자세 교정에도 좋고 허리 건강에도 좋을 것입니다. 자, 이번에는 런지입니다. 바로 런지하는 방법은 아까와 같이 동일하게 허리를 좀 넓게 잡아주고, 그 다음에 나의 왼다리가 50 정도 전후로 가면서 살짝 구부려주는데, 포인트는 나의 오른쪽 무릎이 땅바닥에 닿는다, 닿을 듯 말 듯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그리고 원위치, 또 다시 또 오른쪽 다리 내리면서 쭉 닿는 듯 마는 듯. 오케이. 자, 이해 가시겠죠?
네.
포인트는 호흡을 내쉴 때 나간다. 그 다음에 내쉴 때 들어 마신다. 이해 가시겠죠?
네.
자, 또 이번에는 뭐죠? 스쿼트입니다.
네.
스쿼트 허리 잡고 호흡 내쉬면서 천천히 3초에 한 동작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
네.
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. 호흡. 원위치. 한 번 더. 원위치. 한 번 더. 오케이. 바로. 자, 그러면 요 세 가지를 한번 우리 다현 씨가 혼자서 한번 진행하는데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요. 한 다 5회씩만 진행하겠습니다.
네.
그죠?
구독자 여러분, 짧은 시간에 다양한 운동 효과를 낼 수 있으니까요. 지금 같이 하실게요.
자, 시작하겠습니다. 무릎 가슴 닫기. 시작. 둘, 셋, 넷, 다섯. 오케이. 호흡 한번 하고, 자, 런지 들어갑니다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케이, 호흡 한번 하고. 자, 스쿼트 들어갑니다. 다리 어깨보다 좀 넓게. 준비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호흡. 한 번 더. 아, 고생. 어떠셨습니까?
네, 굉장히 개운하고 잠시 했는데도 허벅지가 단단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.
네, 지금까지 MS 체조 홈트 3단계였습니다.